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고삼 십일월 더프리미엄 전국 모의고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를 보시면 로그의 성질 문제가 되겠습니다. 루트 팔을 이의 거듭제곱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의 이분의 삼 제곱하고 표현이 되고 루트 삼은 삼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삼의 이분의 일 제곱하고 표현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삼 내려가고 이분의 일 내려가서 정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 에프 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도함수 구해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에프 일을 구하면 십삼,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삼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삼 번 문제를 보시면 이 부분을 어떻게 고쳐야 됩니까? 이거 코사인 변형이 되겠습니다. 이거 변형하면 이분의 파이니까 사인으로 오는데 이사분면이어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하고 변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사분의 루트 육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습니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리고 사인 제곱 세타 하고 쓰겠습니다. 계산하면 사, 사, 십육분의 육이고 약분하면 팔분의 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런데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몇입니까? 일입니다. 따라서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팔분의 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 넘기고 이거 넘기겠습니다. 그러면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팔분의 일에서 팔분의 삼을 빼주니까 팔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는 이로 나눠주니까 십육분의 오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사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x equal 일만 제외하고 나머지들은 분수함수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 실수 전, 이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이 분수함수 보시면 x equal 일을 제외하고는 연속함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에서 연속인 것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x가 일로 접근할 때 일에서의 연속성 체크를 할 거라 함수값하고 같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x가 일로 접근할 때 일이 아니니까 x 빼기 일분의 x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는 에프 일 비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영분의 영꼴 활용하겠습니다. 영분의 영꼴 활용하면 일 대입하면 영이고 일 대입하면 영이 돼야 되니까 분자도 영이 돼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 하고 구했습니다. 이번에는 극한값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x가 일로 접근합니다. 그러면 x 빼기 일분의 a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인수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x 더하기 일 하는데 더하기 일을 앞에 쓰겠습니다. 그러면 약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x가 일이 아니니까 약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뭘 대입하겠습니까? x에 일 대입하면 일 곱하기 이 해서 이가 되겠습니다. 이것의 값이 몇이라는 뜻이죠. 이것의 값이 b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해서 값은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일 번은 로그의 성질, 이 번은 도함수, 삼 번은 삼각함수의 성질, 사 번은 함수의 연속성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